일단 you가 들어가죠. 따뜻한 you.
아. Kill you?
Kill you. 오. 근데 뭔가 이거를 you로 살려야 될 것 같지 않아?
네, 저도
메시지니까. 얜 you인 것 같아. You. 얘는 따로 떨어뜨려야 나을 것 같아.
그리고 아까 문제가 될거면 I도 또 I 하나 살려볼까요? I.
I도 하나 살리고.
I 뭐 you.
여러분, I랑 you를 빼고 요 안에 동사를 만들면 될 것 같아.
그래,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그거예요, 바로.
그게 제일 근접했어.
맞아요, 그거예요.
얘기했던 거 중에. 그걸 빨리 동사만 만듭시다, 이제. I랑 you를 빼고.
아니면 요게 그림이 들어갈 수 있어.
거기 가운데 뭐가 있어요?
하트?
하트 모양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.
하트.
근데 난 불쾌하다, 경아. 이걸 정답이라고 하기에는 좀 불쾌하다.
거죠 뭐.
네가 해. 네가 해.
Oh my God.
장원이 석진한테 I love you라고 보냈어요는 좀 그래.
아이고.
I miss you. 해봐. 뭐든 해봐.
이게 한글 영어가 혼용되어 있진 않았을 것 같아.
근데 진짜 어떻게 알지?
아, 뭐야 이거. 아, 정말.
I miss you 이렇게 하면 되죠.
도전하세요.
도전 정답 I miss you.
아, 이건 아니다.
사실 좀 전에 답이 나오긴 했어요.
어?
뭐라고요?
사실 좀 전에 답이 나오긴 했어요.
어?
뭐라고요?
아닌가요? 이런 아까 하려고 했던 이런 거.
그런 거라고? 이거라고?
진짜.
하트야? 아, 이건가 보다. 아. 자, 정답 외쳐요.
아니.
정답 I love you?
맞는 것 같은데? 그래.
아.
이거 충분히 예쁘지 않았다고 그렇게 안 주신 거예요?
근데 난 불쾌하다, 경아. 이걸 정답이라고 하기에는 좀
그냥 해보는 거죠 뭐.
네가 해. 네가 해.
Oh my God.
장원이 석진한테 I love you라고 보냈어요는 좀 그래.
와, 어렵다. 그림 있을 줄이야.
되게 좋은 답도 많이 나오긴 했고 되게 재밌는 답도 많이 나와서 지금 여러분이 도전한 답만 한 100개가 넘어요, 지금.
진짜.
네.
와, 이 문제 대박이다.
자, 고생했습니다. 누가 풀었죠?
<laughs>
타일러! 2시간 풀었나요? 2시간? 3시간?